디귿자 주방이 구성이 되었는데 그냥 아일랜드를 6인석 테이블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주방을 구성을 잡아드렸습니다. 무릎 공간을 확보해서 좀 불편한 없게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처리를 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HD디자인입니다. 이번 현장 서울 청계천의 준공은 약 16년 정도 된 아파트고요. 33평형 3베이 구조 아파트입니다. 공사를 진행한 지 대략 한 2년 정도 되었는데요. 그 고객님께서 어떻게 생활하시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2년 동안의 마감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참고하고자 한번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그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그 니즈는 30평형대 3베이 구조 아파트들의 특성인 협소한 주방을 좀 개선을 원해 하셨고, 고객님께서 좀 디자인 쪽 계통에서 일하고 계시다 보니까 이 톤 자체에 좀 예민하셨기 때문에 톤을 one tone으로 맞추는 거를 원해 하셨습니다. 아이랑도 생활하시고 고객님께서 옷이 워낙 많으셨기 때문에 수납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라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 집을 어떻게 개선시켰는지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 집의 특성은 전체 도장으로 마감을 해드렸어요. 우선은 2년이 됐어요. 2년이 됐는데 이렇게 관리가 깔끔하세요. 그리고 이 도장의 제품은 벤자민 무어의 스커프 X라는 고급 라인 도장인데요. 저렴한 도장으로 마감을 하게 되면 뭐 살짝만 긁혀도 긁히고 살짝만 묻어도 이제 잔때가 묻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현관에 도장을 하신다? 그럼 무조건 고급 라인으로 선택을 하시면 좋습니다. 뭐 이건 제 주관인데 필름보다는 도장이 괜찮아요. 그리고 이 유지보수가 좀 쉬운 거는 뭐 긁히거나 찢기거나 하면은 도배나 필름은 전체 한 폭을 갈아서 인건비가 무조건 들 수밖에 없어요. 근데 도장은 저희가 보수용 도장을 고객님께 드리고 가기 때문에 작은 붓으로 살짝 붓칠만 좀 해주시면 아무런 문제 없이 보수가 될 수 있습니다. 대부분 도장은 새로 칠한 부분이 티가 날 수는 있어요. 물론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티가 날 수 있는데 이 부분의 페인트는 고급 라인 페인트이기 때문에 덧칠을 하고 칠을 해도 티가 잘 안 나는 장점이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은 칠이고요. 이 부분은 신발장 패트 마감인데 톤이 거의 동일하죠. 그 부분이 일체형 있게 되었고요. 그리고 이 부분은 저희가 전신 거울을 엄청 크게 짜드렸어요. 현관 들어왔을 때 좀 개방감이 좀 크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좀 무리해서라도 계단으로 양중을 하면서 거울을 달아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도어 라인인데요. 이 꺾인 라인을 최소화를 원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히든 도어 마감을 처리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심지어 고객님께서 이러한 도어의 레버 자체 색깔도 다 비교해 보시면서 색톤을 최대한 맞춰서 달아드렸어요.
고객님께서 이렇게 이미지보다는 좀 실용성을 좀 추구하셨기 때문에 이 상부장도 최대한 넓게 해서 수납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게 마감을 해드렸고요. 이 부분은 아이가 씻거나 이빨을 닦을 때 아이를 생각하는 그 포인트까지 거울을 달아가지고 연출을 해드렸고요. 또 개방감 있는 화장실을 좀 연출하고자 이 전신 거울도 달아드렸어요. 그래서 좀 더 넓은 화장실의 느낌이 되네요. 차후에 아이가 생활할 아이 방으로 좀 연출을 하고자 만들어 드린 방인데요. 지금은 아이의 놀이공간이 되었네요. 이 부분은 원래 아이 침대가 들어갈 부분에 저희가 펜던트 조명을 연출을 했는데 오히려 더 그 부분이 포인트가 돼가지고 좀 이쁜 느낌의 놀이공간이 되었네요. 고객님께서 수납을 최대한 활용을 원하셨던 포인트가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전체 수납장을 연출해 드렸고, 이 부분 역시 전신 거울로 연출해서 좀 개방감 있는 방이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벽은 도장이고요. 바닥은 타일, 천장 도배, 원톤으로 마감 처리해드렸고, 좀 아쉽지 않게 이 간접 라인으로 연출을 해서 좀 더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. 그래서 보시다시피 넓어 보이는 거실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도장도 많이 하고 필름도 많이 하지만 사실 저희가 제안드리고 싶은 거는 도장이에요. 근데 뭐 가성비가 있는 뭐 필름이나 도배로 이제 많이 선택을 하시긴 하는데, 좀 여유가 있으시거나 장기적으로 좀 관리가 수월한 마감재를 좀 원하시면 이런 도장을 추천해 드립니다. 그 바닥에 이 타일은 여러 고객님들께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, 우선은 아이 키우는 입장에서 봤을 때 그 바닥에 타일이 들어가면은 아이가 뭐 다칠 수도 있거나 이러한 단점의 우려심은 있지만, 장점은 아이가 어느 정도 좀 성장을 했을 때 펜으로 낙서를 한다던가 아니면 물을 흘린다던가 이런 범위들에 있어서는 유지보수가 상당히 수월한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 고객님께 한번 오늘 여쭤봤는데, 단점은 단순히 이 매지 라인에 잔때가 조금씩 끼는 거를 좀 청소하는 불편함은 있다고 하셨고요. 그런 부분을 좀 개선을 하는 걸 원하시면 그 매지에 에폭시 줄눈을 좀 옵션을 달아가지고 관리할 수 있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. 여기 고객님께서 어떠한 포인트까지 조금 집중하는 걸 원하셨냐면, 이런 천장에 달려있는 감지기라든지 스프링클러 커버라든지 이런 부분까지 좀 차가워 보이는 그 백색을 천장 색깔에 최대한 맞춰가지고 아이보리 톤으로 마감재를 골라서 처리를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런 톤들이 깔끔하게 벽체 라인에 흘러갈 수 있게 연출을 하기 위해서 아웃 코너 곡면, in corner 곡면까지 dove white 색감에 은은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곡면 처리해서 고급 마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
그리고 이 공간은 이 현장의 중요한 포인트 주방인데요. 기존의 주방은 벽체가 여기 있었고 주방을 가로막고 있는 비내력벽 구성이 여기까지 잡혀 있었어요. 그 비내력벽을 전체 철거를 하였고, 이쪽에 작은 방의 벽체도 전체 철거를 해서 주방을 작은 방 쪽 안으로 확장을 하였고요. 거실에서 주방을 바라봤을 때 충분히 개방될 수 있는 넓은 공간의 주방으로 연출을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디귿자 주방이 구성이 되었는데 그냥 아일랜드를 6인석 테이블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주방을 구성을 잡아드렸습니다. 무릎 공간을 확보해서 좀 불편함 없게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처리를 했습니다. 전체 상부장 수납장으로 연출을 해가지고 조성을 해드렸고, 그리고 여기 아일랜드 식탁 하부에 무릎을 넣고 나머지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다 빼드렸습니다. 이제 가족분들이 앉아서 식사할 수 있는 공간까지 고려를 해서 저희가 충분히 넓게 주방의 구성을 잡아드렸습니다. 도어를 최대한 낮춰가지고 좀 걸레받이가 좀 노출되지 않게 처리를 해서 좀 더 깔끔한 주방이 될 수 있었습니다. 우리 자녀분이 3살 아장아장 걸을 때인데 가구의 코너 부분은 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곡면 처리해서 차후에 발생할 위험 범위까지 고려해가지고 마감을 했고요. 이 세탁실로 나가는 이런 도어 라인까지 생활할 때 좀 편한 방법으로 터닝 도어를 마감을 했고, 여기는 소가전이 들어갈 수 있도록 lift-up door로 마감 처리해드렸고, 그리고 냉장고, 키 큰 장으로 연출해서 최대한 넓은 주방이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안방은 굳이 밝게 안 하고 2인치 매립등으로 연출을 해드렸고, 커튼 쪽에 간접등으로 연출해서 화사한 안방이 되었고요. 이 부분 역시 고객님께서 오로지 수납을 원해 하셨기 때문에 천장 도배지, 수납장, 바닥에 통까지 최대한 맞춰서 해드렸습니다. 기존의 화장대 자리인데요. 고객님께서 굳이 화장대는 사치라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화장대는 서서 화장할 수 있는 공간만 연출해드렸고 전체 수납장으로 빼드렸습니다. 안방 욕실은 욕조로 구성을 해드렸고, 그때 당시 아이가 더 어렸기 때문에 조적 욕조로 마감을 해드리면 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기성 욕조에 조적 파티션으로 마감을 처리해드렸고, 수납이 많다 보니 옆에서 보면 너무 지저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턱을 하나 조성을 해가지고 좀 깔끔한 라인이 될 수 있도록 마감을 했습니다. 안방 욕실 역시 천장고가 높아서 장도 최대한 넓고 높게 만들어 드려서 다 꽉꽉 채워넣을 수 있도록 슬라이딩 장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이렇게 2년 만에 방문해서 찾아뵀는데요. 고객님이 관리도 수월하게 잘 해주신 부분도 있겠지만 이런 마감들 라인이 좀 고급으로 좀 연출이 되면서 유지보수도 상당히 수월한 점을 포인트를 제가 잡고 싶은데요. 예산에 의해서 가성비만 따라가시다 보면 결국은 쓰다 보면 오래 지속될 수 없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는 점 깊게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돈을 조금 더 들여서라도 이런 고급 라인 마감들로 처리를 한다라면 2년 동안 생활하시면서도 이렇게 깔끔하게 유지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벽체가 있거나 이런 비내력벽이 구성이 잡혀 있으면은 과감하게 철거하면 이렇게 넓은 주방으로 좀 삶의 질을 좀 높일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 이제 이런 부분은 과감하게 한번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다음에 새로운 현장 혹은 다시 찾아뵈는 현장에서 한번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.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안녕.